안녕하세요, 용인고 친구들. 실버스톤 김은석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시험이 끝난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시험 끝나고 보기 좋은 영화 추천 영상이에요. 선생님 혼자서 추천하는 것보다 다른 선생님의 의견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인고 학생 여러분. 선생님은 경제 김토끼 쌤입니다. 오늘 실버스톤 쌤이랑 함께 같이 영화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네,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영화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경재쌤께서 먼저 첫 번째 영화를 추천해 주시겠나요?
아, 제가 먼저 해도 되는 건가요?
네네네.
쌤 채널인데?
<laughs> 아, 그러니까 먼저 해야죠.
네, 좋습니다. 제가 생각한 첫 번째 영화는요, 바로 빌리 엘리엇입니다.
와, 이 영화를 왜 선택했는지 이 영화의 간단한 줄거리와 함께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영국 북부 탄광촌에 사는 열한 살 소년 빌리가 주인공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빌리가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사회의 편견을 극복하고 자신이 성장해가는 과정이 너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
와, 근데 이, 이 아이의 모습을 보니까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이 아이의 진로가 어떻게 되나요?
뭐 하는 것 같으세요?
음, 네, 민소매티를 입고 이제 뭔가 동작을 하고 있는 거 보니까 혹시 발레가 아닌가요?
어, 맞습니다. 남자 발레리나가 흔치는 않잖아요. 빌리는 이 시대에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지 않는 진로인 발레리노로서의 길을 걷게 되는데요.
어, 그 과정에서 굉장히 어려움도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영화를 볼 때 어떤 부분에 집중해서 보면 좋을지 관람 포인트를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영화에서 여러분들이 꼭 관전해야 할 포인트는요, 한 가족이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시는 것일 것 같아요. 우리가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같이 살고 있지만 사실 진정으로 마음을 이해해주고 있는지는 의문이 들잖아요. 자, 여기서 서툰 다양한 주인공들이 어떻게 가족이 되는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좋습니다. 우리 어린아이의 성장해가는 모습과 함께 가족의 성장까지 볼 수 있는 좋은 영화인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토끼쌤이 준비하신 명대사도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어, 네. 제가 가져온 명대사는 두 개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우리는 이미 끝났지만 빌리는 아니야. 빌리를 끝나게 할 순 없어. 영화를 보시면 이 대사를 듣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천재일지도 모를 아들을 위해 가치관을 바꾸는 아버님의 심경이 담겨있기 때문에 이 대사를 저는 명대사로 뽑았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명대사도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두 번째 명대사는 항상 자신에게 충실하거라. 난 언제나 너의 곁에 있으마.
굉장히 따뜻한 편지의 문구인데요. 이 편지는 빌리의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 빌리에게 적어준 유언 같은 겁니다.
어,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이 영화의 한 줄 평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의 한 줄 평 들어볼까요?
네, 이 빌리 엘리엇 영화의 한 줄 평을 말하자면 우리는 누군가의 사랑을 받으며 성장했고 다시 누군가를 성장시키기 위해 사랑해야 한다.
와, 정말 좋은 말입니다. 선생님 혼자 생각하신 거 맞죠?
아, 아, 사실 영화를 보고 다른 사람에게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영화 빌리 엘리엇이었습니다.
자, 제가 소개 하나 했으니까 이제 선생님도 하나 준비하신 거 알려주셔야죠.
네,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영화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개봉한 영화 굿윌 헌팅입니다.
오, 굿윌 헌팅이요. 어, 이 영화의 줄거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준비한 영화의 주인공은 윌이라는 청년이에요. 이 윌이라는 청년은 수학 천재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수학 천재라고 하니까 뭔가 부러우신가요? 사실 윌에게는 수학 천재라는 좋은 능력도 있지만 유년 시절의 아픔도 있어요. 그래서 이 영화를 통해서 윌이 숀 선생님을 만나면서 그 아픈 유년 시절의 상처들을 치료해가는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영화의 선생님 특징은 뭐가 있나요?
이 영화는 배우가 굉장히 특징적인 영화인데요. 여러분 혹시 이 사람을 아시나요?
맷 데이먼!
네, 맞습니다. 헐리우드를 대표하는 스타 맷 데이먼인데요. 맷 데이먼의 젊은 시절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영화여서 굉장히 귀한 영화고요. 실제로 맷 데이먼이 각본을 썼다고 해요. 그래서 영화 여러분들이 배우의 연기와 각본 능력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영화 저 맷 데이먼이 각본을 쓴 줄은 모르고 있었는데 대박. 얼굴도 잘생겼는데 일도 잘하네요. 자, 그러면 이 영화의 관람 포인트 세 가지로 정리해서 얘기해 주신다면?
네, 첫 번째는요. 선천적인 지능과 환경이라는 요인 중에 어떤 것이 더 사람에게 큰 영향을 주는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네, 두 번째는요. 이 아픈 상처를 어떻게 치료해 갈까인데요. 숀 선생님이 과연 윌을 어떻게 위로하고 어떻게 성장시켜 나가는지 그 부분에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뭔가요?
네, 세 번째는 이 영화에서 사실 주인공과 선생님의 관계에만 집중해 볼 수 있는데요. 그거 외에도 주인공 윌의 친구들과의 관계에도 한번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 영화를 보면서 숀과 윌 이 두 사람의 관계에만 집중했었는데 선생님 말을 들어보니까 한번 다시 보면서 윌의 친구들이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어지네요. 좋습니다. 그럼 이 영화의 마지막 한 줄 평 한번 남겨주시겠어요?
네, 저는 이 영화에서 숀 선생님이 했던 말을 조금 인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윌처럼 아픔이 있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 친구들에게 던지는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누구의 잘못도 아니야. 이렇게 한 줄 평을 마무리하고 왜 선생님이 이런 한 줄 평을 했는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영화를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 이런 말 들으면 진짜 저절로 눈물 날 것 같아요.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너의 잘못도 아니다.
선생님이 되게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영화 한번 소개해 볼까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영화, 우리 토끼쌤의 추천으로 다시 가볼까요?
네, 제가 세 번째로 추천하게 될 영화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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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어바웃 타임입니다.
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인생 영화였는데요.
안 돼요. 이거 제가 인생 영화로 찜꽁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토끼쌤이 왜 이 영화를 추천하게 됐는지 줄거리와 함께 같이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 영화는 우리나라에서 유난히 또 사랑받았던 영화이자 레이첼 맥아담스를 보는 것만으로도 레이첼 맥아담스에 의한 레이첼 맥아담스를 위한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줄거리는 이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 가문에서 태어난 팀이 메리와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인데요. 인생을 두 번 살 수 있다면, 아니 더 나아가서 N번 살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할지 고민해 볼 수 있는 재밌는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저도 그 시간을 되돌리는 능력을 꼭 갖고 싶은데 또 어떤 관람 포인트가 있을까요? 이 영화에서?
오, 이 영화의 포스터를 보면 알 수 있듯이요. 비 오는 날 야외에서 결혼식을 하게 되는데요. 팀과 메리의 표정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비 오는 날 야외에서 결혼하는 거 나쁘지 않은데? 라는 환상을 심어주는 정말 재밌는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비 오는 날 야외에서 결혼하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까지 웃고 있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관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외에도 관람 포인트 세 가지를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로는요, 이 영화에서 굉장히 많은 명대사가 폭발하는데요. 인생을 대하는 팀의 태도, 그리고 메리의 태도를 여러분들이 꼭꼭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두 번째는 아버지의 룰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팀이 생각하게 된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아버지의 룰만 공개할 테니까요. 영화를 통해서 팀의 방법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버지의 룰은 이런 겁니다. 첫째, 평범한 삶을 그냥 산다. 둘째, 거의 똑같은 하루를 다시 한번 살아보는 것이다. 처음엔 긴장과 걱정 때문에 볼 수 없었던 세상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아버지의 방법이었어요. 여러분들은 팀이 어떻게 이 룰을 업그레이드 시켰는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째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세 번째로는요, 나에게도 만약 이런 가문의 능력이 생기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은지, 또 그 순간에서 어떻게 결과를 바꿔내고 싶은지 한번 고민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정말 좋아하는 영화인데요. 여러분들 꼭 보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선생님 한 줄 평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가져온 한 줄평은 이 영화의 교훈이자 명대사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모두가 함께하는 여행이다. 매일매일 사는 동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 이 여행을 만끽하는 것이다. 여러분들 인생을 여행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행복하게 만끽하시면 좋겠습니다.
와, 선생님의 소개를 들으니까 저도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이 영화를 보고 싶습니다. 세 번째 영화 어바웃 타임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영화 소개해줄 시간인데요. 벌써 마지막이라니 너무 아쉽네요.
네, 어느덧 벌써 마지막 영화 소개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마지막 영화는요, 바로 위플래쉬입니다.
어, 선생님, 이 영화 왠지 포스터가 되게 다크하게 생겼는데 어떤 줄거리를 갖고 있는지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네, 이 영화는요, 주인공 쇼니 음악 학교에 들어가서 드럼을 배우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드럼을 배우기 위해 학교에 가서 플래처라는 선생님을 만나게 됩니다.
헉, 표정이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네, 맞아요. 이 표정이 굉장히 심술궂게 생겼는데 이 플래처 선생님은 생긴 것만큼이나 굉장히 악랄한 선생님이에요. 학생들에게 폭력을 행사하기도 하고요. 온갖 악담과 욕을 막 던지기도 합니다.
헉, 세상에 세상에. 요즘에 그러면 뉴스에 나올 텐데요.
네, 맞아요. 정말 보면 와, 진짜 선생님이 저래도 돼? 라고 싶을 정도로 혹독하게 몰아붙이는데요. 여러분들은 그 과정 속에서 쇼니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혹은 어떻게 무너져 내려가는지 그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이 영화가 라라랜드 감독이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이 영화는요, 라라랜드 만든 감독이 만든 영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영화적으로 음악을 베이스로 하고 있다는 게 공통점인데요. 그러나 차이점도 명백한 영화입니다. 라라랜드가 좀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었다면 이 영화 위플래시는 포스터에서도 느껴지듯이 굉장히 다크하고 침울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어요.
같은 감독이 만들었다는 게 상상이 안 가요. 저 이 영화 둘 다 봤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악을 즐기는 자세를 같이 하는 것도 좋지만 어떤 분위기가 다르게 펼쳐져 가는지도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람 포인트 딱 세 가지로만 얘기해 주세요.
네, 첫 번째는요, 방금 얘기했듯이 음악에 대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가요 같은 거는 잘 접할 수 있는데 재즈는 쉽게 접할 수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화 속에서 배경으로 나오고 있는 재즈 음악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네, 두 번째는 교육에 대한 측면인데요. 아까 얘기했듯이 교육의 과정 속에서 어떠한 학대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그걸 통해서 성장하는 측면도 있을 거고 좌절하는 측면도 있을 텐데 무엇이 과연 옳은가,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이요.
네, 마지막은요, 영화의 결말에 대한 부분이에요. 제가 영화의 결말을 지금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서 아, 이게 과연 주인공에게 좋은 걸까? 나쁜 걸까? 성장일까? 혹은 좌절일까? 여러분들의 해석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 영화 되게 본지 좀 됐는데 저도 한번 다시 한번 보면서 과연 진짜 천재의 탄생일지 아니면 앞으로 고통의 시작일지 한번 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줄 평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저는 플래처 선생님과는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한 줄 평은 결과에 상관없이 노력하는 평범한 사람들 모두 good job이라고 마무리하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험 끝난 학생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영화 베스트 포를 알아봤는데요.
사. 첫 번째 빌리 엘리엇, 세 번째 어바웃 타임.
굿윌헌팅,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위플래쉬. 자, 그러면 오늘 함께 해준 토끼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